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통일영어 점자 해설서에 나오는 종합문제, 지금 5과 종합문제를 우리가 풀이하고 있죠. 자, 오늘은 5과에서 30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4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30번 문제죠. 먼저 읽어볼까요? I still recall the fury of the big storm of 여기 아포스트로피의 85 쉼표 그다음 which came up out of the southwest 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앞에서부터 보죠. I still, 예, 3, 4점만 찍으면 이게 독립적 지 혼자로 쓰이면 still 약자고요. 단어의 일부로 쓰일 때는 st 약자입니다. 그렇죠? Recall the, 자, the는 온칸 약자죠. And for of the with, 이 온칸 약자 5개. The, 그렇죠? 자, 그 다음에 fury, 그 다음 of the, 자, and for of the with, 이거 온칸 약자 계속 나오네요. Big storm, 자, 여기서 3, 4점 storm 나오죠. 자, 단어의 일부로 쓰일 때는 st 약자로 그렇죠. Storm of, 자, 그 다음에 아포스트로피의 85. 자, 요게 이제 우리 한글과 영어의 차이점입니다. 그렇죠. 자, 우리 영어에서는 수표 앞에다가 아포스트로피를 찍어주죠. 3점 찍고 수표하고 85. 근데 우리 한글에서는 어떡하죠? 수표 다음에 3점을 빠방 찍어주죠. 한글은 그렇지만 영어는 수표 앞에다가 찍는다는 것, 예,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쉼표는 2점에 2점이고 5점, 한글은 5점이지만 영어는 2점입니다. 그 다음에 which, 자, 이 156, 이 which 역시도 지 혼자 쓰이면 which, which지만은 단어의 일부로 쓰일 때는 wh로만 쓰인다. 예, came up, 자, out of the, 자, 여기서 out, 자, 야, 이거는 온칸 단어 약자죠. 온칸 단어 약자는 뭐뭐 있죠? 예, child out, shall steal this which. 아까 여기 which 나왔죠? 자, 이런 거는 온칸 단어 약자인데, 자, 이 out도 지 혼자 쓰이면 1, 2, 5, 6, 지 혼자 쓰이면 out 약자고, 단어의 일부로 쓰일 때는 OU 약자로 쓰인다는 것. 예, of the southwest. 자, south 할 때, 자, 아까 여기서 OU 약자는 했고요. 그 다음 TH 약 1456. 자, 1456도 지 혼자 쓰이면 this. 그렇죠? 이것, this. 그렇지만은 단어의 일부로 쓰일 때는 TH 약자. 그래서 southwest. 그렇게 쓴다라는 것. 다음 31번 확인합니다.
자, 먼저 읽어볼까요? 자, 따옴표 속에 예, she admonishes the nurse 쉼표 또 따옴표 속에 the child's at last 뭐 sleep 마침표 따옴표 닫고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따옴표 열고 닫고, 자, 큰 따옴표 열고 닫고 요거는 우리 한글의 기호랑 일치합니다. 일치하죠. 자, 근데 여기서 자, she, 자, sh입니다. She. 자, 여기서 sh 약자를 쓰느냐 안 쓰느냐 요 문제인데, 자, 여기서 sh 약자는 156이죠. 근데 이 sh 약자로 156을 쓸 때는 단어의 일부일 때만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sh 그냥 단어의 일부가 아니라 그냥 sh죠. 예, 이럴 때는 이 sh 약자를 쓸 수가 없죠. 못 씁니다. 만약에 여기서 sh 약자를 써버리면 이놈은 예, sh가 아니라 shell이 되죠. Shell. 독립입니다. 자, 여기서 따옴표로 열고 닫고 속에 있는 상태도 독립적인 상태입니다. 예, 이 따옴표 기호 독립을 인정하는 기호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 sh 약자 이거 쓰시면 안 돼요. 그냥 sh 다 풀어 써줘야 된다. Admonishes. 자, 여기서 admonish. 자, 여기서는 sh 약자 써야죠. 단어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the nurse. 그 다음 또 큰 따옴표 속에 the child's at rest. 자, 여기서 child's. 자, 여기서 apostrophe s가 있죠. 자, 드랄라 스티브 아시죠? 자, apostrophe에다가 D나, 예, 드랄라, 자, LL 혹은 RE 또는 S 또는 T 또는 VE. 자, 여기는 S가 붙었죠. Apostrophe. 자, apostrophe S 이거 역시도 그 앞에 단어를 독립적인 상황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16점만 찍어도 이런 독립인 상태에서는 child죠. 예, 단어의 일부로서는 예, ch 약자지만은 독립 상태에서는 child입니다. 그래서 apostrophe s는 독립으로 보기 때문에 예, child's 이렇게 쓰셔야 되죠. 요거를 또 ch 약자에다가 ild 이렇게 붙여서 쓰면 그거는 틀린다. 그래서 우리가 교정 문제에서 뭐 그런 식으로 나오죠. 예, 여기서 child 약자를 child 16점 안 하고 예, ch 약자로 해서 ild를 붙여서 문제 딱 나오죠. 그러면 수정을 해 주셔야 되죠. 그 다음에 at last. 자, last도 3, 4점 단어의 일부기 때문에 st 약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32번 넘어갑니다.
자, my husband took our, 자, 그다음 dachshund out for a walk. 자, 이 강아지를 데리고 이 산책하는 거, 예, 되게 좋죠. 자, 읽어봅시다. 자, my husband. 자, husband 할 때 and, 이 and for of the with 온칸 약자, 예, 쓰죠. 예, 씁니다. Husband. 그 다음에 took. 그 다음에 our. 자, our 할 때 단어 일부기 때문에 1, 2, 5, 6은 OU 약자다. 자, 그 다음 dachshund. 자, 요것도 잘 보세요. dachshund 할 때 sh, 이거는 단어의 일부인데 왜 sh 약자를 안 썼을까라고 여러분들이 예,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단어의 일부더라도 안 쓸 때가 있죠. 왜? 그때는 자, 어떤 그 복합어의 양쪽 구성 요소에 걸쳐 있을 때, 그때 안 쓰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이 SH의 이 SH가 묶어서 쉬 발음 나죠. 이 쉬 발음이 나느냐 안 나느냐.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쉬 발음이 아니라 또 이 H가 H 자체적으로 이 기식음이라고 그러는데 이 기식음이 자체적으로 발음이 나느냐 안 나느냐, 요거에 따라서 약자를 하고 안 하는데, 자, 여기서는 dachshund, 이건 발음을 알아야 돼요. 이거 발음을 모르면 이거 문제 못 풉니다. 예, 이거는 dachshund 해서 여기서 SH가 쉬 발음 안 나죠. 안 나고 또 hunt 그래서 H 발음이 삽니다. H 발음 살 때는 약자로 써주면 안 되죠. 그래서 dachs 할 때는 그냥 CH 약자만 씁니다. 네, dachshund. 자, 이런 것들은 별도의 메모지에다가 메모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Dachshund. SH 약자 안 쓴다는 것. 그 다음에 out for a walk. 여기 out 독립이기 때문에 원칸 단위 약자 썼죠. For a walk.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33번 넘겨. 자, 먼저 읽어볼까요? A thistle has thorns dash this is a problem 라는 내용인데, 자, 여기서 앞에 thistle, 자, 이것도 단어의 일부기 때문에 th 약자 썼죠. 또 단어의 일부기 때문에 st 약자 썼죠. Thistle has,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거 잘 보세요. Thorns dash this. 자, thorns dash this 다 붙여져 있습니다. 자, 이럴 때 this 이게 독립이냐 아니냐, 이게 이제 고민인데 여기서는 독립인 상태입니다. 따라서 1456을 써주면 this 약자가 됩니다. 아니, 왜 지금 thorns dash 다 붙어 있는데 왜 이게 독립적인 거로 봅니까? 자, 여기서 this가 대시와 빈칸 사이에 있죠. 대시와 스페이스, 빈칸 사이에 있습니다. 이때는 독립으로 인정합니다. 대시뿐만 아니라 하이픈이 있을 때도 이거는 독립으로 보죠. 그래서 여기서는 this는 독립적인 상태다. 왜? 대시와 빈칸 사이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this 온칸 단어 약자를 써주셔야지 이걸 또 th 약자에다가 is를 붙여서 this 이렇게 쓰시면 틀립니다. 이런 것들도 교정 문제에 나오죠. 요 th 약자에다가 is를 붙여놓고서 예, thorns dash this 이렇게 써놓으면 요거 is를 지워버려야 되죠. 독립인 상태이기 때문에. 자, is a problem. 다음 34번. 자, you look quite ill. 세미콜론. Shall I call a cab? 자, 이거는 뭐 어렵지 않죠. You. 자, 독립적이기 때문에 y만 쓰면 you 됐고요. Quite 독립이죠. Q만 써면 됐고요. 세미콜론 기호 잘 보시죠. 우리 점자랑 우리 한글의 세미콜론하고 영어의 세미콜론 다르다. 그 다음에 shall. 자, 독립이기 때문에 146만 찍어도 shall이 되죠. 그 다음에 뭐 별로 어려움 없죠. 35번 넘겨. 예, the candy store has chocolate, 또 쉼표, which is exactly what I want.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초콜릿이 있는 그런 캔디 가게군요. 자, 읽어봅시다. 자, the candy. 자, candy AND. 앞 그 속에 AND 이거 있는 거 그대로 씁니다. 뭐 candy라고 해서 아, 이거 분리되는 게 아닙니까? 아닙니다. AND 그대로 and 약자 씁니다. candy. 자, store. 자, store도 st 단어 일부기 때문에 st 약자 쓰죠. 다음에 chocolate. 자, 단어 일부기 때문에 ch 약자 16점 chocolate. 다음 which. 예, 지 혼자 쓰였죠? Which입니다. Is exactly what. 자, 여기서는 자, WH가 예, 단어 일부기 때문에 WH 약자면 되죠. 156이. 다음 I want. 다음 36번. 자, I wish you'd stand still so I can fix this hem. 자, 여기서 봅시다. I wish. 자, wish 단 1, 146. 자, 단어의 일부기 때문에 SH 약자죠. 그 다음에 you'd. 자, 요거 잘 보세요. Apostrophe D가 붙었죠. 자, 드랄라 스티브 해당되죠. 드랄라 스티브는 그 앞을 독립으로 만든다. 따라서 U, YOU 이건 그냥 Y만 쓰면 독립인 상태이기 때문에 알파벳 단위 약자 가능하죠. 요거 역시도 우리 시험 같은 데서는 여기다가 OU 약자를 딱 붙여놓죠. 그러면 요거를 수정을 하셔야 되죠. 그렇죠? You'd.
그 다음에 stand, 자, st 약자, 그 다음에 end 약자, 그 다음에 still 독립이죠. So I can fix this, this 독립이죠. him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점역을 한 것들은 상당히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오죠. 예, 드랄라 스티브 앞에 있는 것들은 독립인 상태이다. 그리고 하이픈이나 대시와 빈칸 사이에 있는 것도 독립인 상태이다. 자, 그래서 온칸 단어 약자가 독립일 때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익힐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나머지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